오늘 다니엘 특별 새벽 기도회 십칠 일째 되는 그런 날입니다. 그런데 오늘 좀 당황스럽게도 어, 제가 이제 정시에 정확하게 다섯 시 삼십 분에 실시간을 시작을 했는데 어, 이제 이 시스템에 문제가 생겨서 유튜브에서 뭔가 메시지가 왔나 봐요. 그러면은 이게 메시지가 오면서 이게 딱 차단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영상이 끊기고 실시간이 되지 않았습니다. 아, 제가 이제 전화를 받고, 아, 부랴부랴 다시 이렇게 했는데 그랬는데도 좀 잘 안 됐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아, 실시간이 진행되지 못한 것에 대해서 여러분 죄송스럽게 생각하고, 저는 그 시간에 이제 마무리를 마지막까지 다 했어요. 기도까지 이렇게 기도까지 인도하고 다 마무리를 하고 나서 봤더니 안 됐더라고요. 그래서, 아, 굉장히 좀 당황스러웠고, 아, 그래서 이제 말씀 부분을 다시 녹화해서, 아, 이것을 올리고 또 우리 성도들이 묵상하고 기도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해야 되겠다 하고, 아, 재녹음을 하고 있습니다. 아, 양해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이렇게 누군가 하는 사람이 좀 만지는 사람이 있으면은, 아, 바로 좀 조치를 하고 하면 되는데, 제가 저도 이게 잘 진행되고 있구나, 한번 처음에는 문제가 있었지만은 아, 문제 없이 되고 있었구나, 있구나 이렇게 생각하고, 어, 마지막까지 이제 마무리를 하고서 보니까는 안 된 거예요. 여러분, 아, 이해해 주시고요. 참 죄송하게 그렇게 생각합니다. 아, 사사기 십육 장 삼손이라고 하는 사사의 마지막 부분을 함께 다루기를 원합니다. 오늘은 삼손의 죽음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데요. 마지막까지 삼손의 죽음에도 메시지가 있다라고 하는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은혜이고 또 마지막 삼손의 모습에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게 하신 그런 하나님의 은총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아, 삼손의 힘의 근원은 무엇일까요? 오늘, 오늘 그 부분을 다루는데요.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능력이 삼손의 힘의 근원인데, 나도 속고 우리가 다 같이 이렇게 믿음의 사람들도 속을 수 있어요. 그리고 삼손 스스로도 속았어요. 삼손 스스로도 자기의 힘의 근원이 자기의 머리털에 있다라고 생각을 했던 거예요. 어, 자, 삼손도 속았죠. 그리고, 어, 이 영화나 삼손에 대한 어떤 영화, 뮤지컬, 드라마, 아, 이런 것을 통해서 나타나는 것이 삼손의 머리털을 밀었을 때의 힘을 잃어버렸기 때문에 아, 삼손의 힘의 근원이 머리털에 있다, 이렇게 생각하고 착각하기 쉬운 부분이 있습니다. 오늘 말씀 처음부터 이렇게 보면은 내용이 이렇게 진행이 되죠. 삼손이 한 여인을 사랑하게 되었는데 진짜 사랑한 거예요. 이 여자는 정말로 사랑한 거예요. 들릴라라고 하는 여자인데 이 사람이 블레셋 사람이라고 하는 증거도 없어요.
예, 블레셋 사람이라고 아, 이야기할 수도 없어요. 그런 증거가 없고 이스라엘 사람이다라고 또 확증할 수도 없어요. 근데 블레셋 사람이 아닐 것 같아요. 아, 블레셋 사람한테는 블레셋 사람들이 이렇게 안 하거든요. 블레셋의 방백들이 삼손을 죽이고 싶은데 죽일 방법이 없잖아요. 너무 세니까. 아, 그러니까 삼손이 사랑하는 여인 들릴라에게 가서 이야기합니다. 돈으로 회유합니다. 이 절 말씀, 아, 오 절 말씀 뒷부분에 보면은 은 천백 개씩 내게 주리라 이렇게 약속하거든요. 그러니까 블레셋의 방백은, 블레셋은 다섯 개의 아, 도시국가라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각각 은 천백 개씩 너에게 주리라. 한, 한 방백당 천백 개씩 주겠다 이렇게 약속하고 있어요. 그러면은 은 오천오백 개가 되죠. 이 가치가 엄청난 거예요. 아, 제가 이렇게 생각할 때에는 몇백억 주겠다 이렇게 얘기를 한 거죠. 그랬더니 들릴라가 아, 자기가 사랑하는 사람을 이 돈에 파는 것입니다. 이 돈을 받고 어, 너는 그 삼손의 힘의 근원을 내가 알아서 우리에게 얘기해달라. 그러면 우리가 각각 은 천백 개씩 너에게 주겠다. 아, 토탈 오천오백 개 은을 주겠다. 이렇게 약속을 하는 것입니다. 어, 예를 들어서 오백오십억 주겠다. 뭐 이런 식으로 한 거죠. 아, 이 들릴라라고 하는 여자는 신약 성경에 가룟 유다와 닮았습니다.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돈 받고 팔잖아요. 그런 것처럼 이 여자도 돈을 받고 자기가 사랑하는 남자를 팔았다. 이렇게 되는 것이죠. 아, 여인이, 아, 삼손이 이 여인을 사랑하니까 여인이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당신의 힘의 근원이 뭡니까? 아니, 이렇게 우리 사랑하는데 사랑하는 사이에 이렇게 비밀이 있어서 되겠습니까? 이렇게 아양을 떨면서 얘기를 했겠죠. 그랬더니 삼손이 이제 칠 절 말씀에 보면은 새 활줄, 아, 줄, 아, 마르지 아니한 새 활줄로 나를 결박하면, 일곱 가닥으로 나를 결박하면 내가 힘을 쓰지 못한다. 보통 사람처럼 똑같이 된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거짓말이죠. 그, 그렇게 해봤어요. 블레셋 사람들이 와서 이렇게 자고 있는 새에, 술 먹고 이렇게 자고 있는 새에 이렇게 일곱 개의 밧줄, 그, 어, 가닥으로 그렇게 묶었는데 이 거짓말이었죠. 아, 그 다음에는 십일 절 말씀에 보면은 삼손이 또 이야기해 줍니다. 아, 나는 한 번도 쓰지 않은 새 밧줄로 나를 묶으면은 아, 내가 힘을 잃어버리고 보통 사람처럼 된다. 이렇게 그대로 해봤는데 또 이게 거짓말이었죠. 아, 그랬더니 여자가 어떻게 나에게 자꾸 번번이 거짓말을 합니까? 진실을 말해주세요. 이렇게 합니다. 아, 그랬을 때 십삼 절의 말씀에 보면은 이번에는 머리털을 일곱 가닥으로 베틀의 날실에 섞어가지고 짜라. 베틀로 머리털을 이제 일곱 가닥으로 짜라. 어떻게 하라는 건지 정확하게 모르겠어요. 아무튼 그렇게 하라는 거예요. 아, 또 거짓말로 얘기를 해준 것이죠. 소용이 없었죠. 블레셋 사람들이 막 들이닥쳤을 때 삼손이 여전히 괴력이 있어가지고 다 무찔러 버리게 됩니다. 아, 그랬더니 뭐 당신이 나를 희롱하냐, 나를 무시하냐, 나를 사랑하는 게 맞냐 막 하면서 들릴라가 또 이야기를 하지요. 십육 절 말씀에 날마다 그 말로 그를 재촉하여 조르매 삼손의 마음이 번뇌하여 죽을 지경이라. 죽을 지경이 된 겁니다. 그래서 삼손이 자기가 생각하고 있는 진실을 말합니다. 그것은 뭐냐? 나는 나실인인데 내가 지금까지 나실인 규정 세 가지가 있는데 두 가지는 그냥 다 어겨버렸는데 마지막 한 가지, 머리에 삭도를 대지 마라, 머리 자르지 말라라고 하는 이 규정을 내가 끝까지 지키고 있는데 머리에 이 삭도를 대어서 내 머리를 밀면은 내 힘의 근원이 사라지는 것이어서 내가 이제 보통 사람처럼 그렇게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해줬습니다. 그랬더니 이 들릴라가 블레셋 방백들에게 얘기를 해서 정말로 이 그 삼손의 잠들게 한 후에 삼손의 머리를 다 밀게 되죠. 일어나서 봤더니 삼손이 힘을 쓰지 못하는 것입니다. 보통 사람처럼 돼서 정말로 그렇게 얻어맞고 제압당하고 밧줄로 꽁꽁 묶여서 블레셋으로 끌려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 그러니까 우리도 이, 이 부분에서 아, 삼손의 머리가 밀리자 삼손이 힘을 잃어버렸구나. 그래서 삼손의 힘의 근원은 머리털에 있었구나. 이렇게 생각하기가 쉽습니다. 그러나 아닙니다. 아, 많은 사람들이 속는 겁니다. 아, 설교를 들어서 속기도 하고. 근데 그거 머리털의 힘의 근원이 있는 게 아니라 뭐냐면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힘의 근원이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말씀에 보면은 아, 이십 절 말씀 뒷부분에 보면, 보면은 여호와께서 이미 자기를 떠나신 줄을 깨닫지 못하였더라. 삼손이 아, 일어났을 때에 하나님의 영이 자기를 떠나신 줄을 깨닫지 못하였더라. 이렇게 아, 적고 있습니다. 아, 힘을 잃어버린 거는 아, 규정 자체를 어겼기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삼손이 하나님을 아, 정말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하신 그 규례를 지키지 아니한 것 자체가 그 행위가 하나님과의 관계를 멀어지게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아, 하나님과의 관계를 멀어지게 하는 그런 행동이었던 것이죠. 힘의 근원 자체가 머리털에 있는 것이 아니라 아, 그래서 어, 다른 이제 부분을 우리가 좀 보면은 그렇잖아요. 삼손이 당나귀 턱뼈로 천명을 때려 죽일 때에도 여호와의 영이 삼손에게 임하셨다고 돼 있고요. 사자를 염소처럼 찢어 죽일 때에도 갑자기 하나님의 영이 그에게 임하셨다고 했고요. 블레셋 마을에 가서 옷, 겉옷 삼십 벌, 속옷 삼십 벌 얻을 때에 블레셋 사람들과 싸울 때에도 하나님의 영이 갑자기 또한 삼손에게 임하셨다 돼 있거든요. 그러니까 늘 하나님의 영이 늘 임하고 있었던 것도 아닌 것 같아요. 갑자기 엄청난 괴력을 쓸 때에는 하나님의 영이 갑자기 사, 삼손을 사로잡는 것이죠. 근데 이때에 하나님의 영이 삼손을 사로잡지 잡지 않았다는 얘기예요. 하나님의 영이 떠나신지라, 이 말씀의 해석은요, 하나님의 영이 사, 이 삼손을 사로잡지 아니하셨다라고 하는 그런 말씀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우리가 정말 이런 부분에서 착각하면 안 돼요. 하나님의 영이 삼손을 영영이 떠났다, 이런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삼손을 버린 거, 이런 거 아니라고요. 어, 그래서 삼손 끌려가서 블레셋 사람들에게, 방백들에게 얻어맞고 두 눈, 눈을 뽑히거든요. 두 눈 뽑히고 희롱, 희롱당하고 어, 이렇게 모욕을 당하고 있는데 마지막에 삼손이 깨닫게 됩니다. 아, 나의 힘의 원천이, 나의 힘의 근원이 머리털이 아니구나. 머리털 밀었다고 힘이 사라지는 게 아니구나. 내 힘은 하나님이시구나. 하나님이 나의 힘의 원천이시구나. 그렇다면 내가 하나님께 다시 부르면 하나님이 나에게 임하시겠구나. 하나님의 영이 다시 나를 사로잡겠구나. 삼손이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지막에 블레셋 사람들이 다 모여가지고 삼손을 희롱하기 위해서 모였는데 거기에서 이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게 됩니다. 이십팔 절의 말씀에 보면 삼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주 여호와여 구하옵나니 나를 생각하옵소서. 하나님이여 구하옵나니 이번만 나를 강하게 하사 나의 두 눈 뺀 블레셋 사람에게 원수를 단번에 갚게 하옵소서 하고, 삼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이렇게 돼 있잖아요. 부르짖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힘은요, 머리털. 삼손의 힘은 머리털에 있는 게 아니라 부르짖음에 있는 것입니다. 삼손의 힘은요, 머리털 잘 기르고 있는 것, 거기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부르짖어 기도하는 것에 삼손의 힘이 있다라고 하는 것을 삼손이 깨닫게 되고 하나님께 부르짖기 시작을 했다라고 하는 것이죠. 당나귀 턱뼈로 천명 때려 죽이고 지쳐가지고 이제 쓰러져서 내가 여기서 죽는구나 하면서 있을 때에 삼손이 하나님께 부르짖잖아요. 그러죠? 그래서 엔학고레라고 하는 그 지명의 뜻이 뭐냐면 부르짖는 자의 샘이잖아요. 그죠?
그런 것처럼 지금 삼손이 하나님께 부르짖기 시작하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기 시작하고 다시 하나님의 영이 삼손에게 임해서 거기에서 이제 두 기둥을 갑자기 하나님의 영이 삼손을 사로잡고 하나님을 의지해서 힘을 썼더니 능력이 나타나고 힘이 나타났던 것이죠. 그러니까 진짜 우리의 힘 되는 것은 뭐냐? 하나님을 의지해서 힘을 쓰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인생에서 엉뚱한 것을 의지할 수 있습니다. 돈을 의지하거나 어떤, 어떤 경우에는 아, 나, 나는 좀 이런 여건이 좀만 만들어진다고 한다면은 나는 좀 될 텐데, 그런 게 아니에요. 아, 진짜 중요한 거는 그런 게 아니에요. 아, 나는 어떤 사람이 좀 나를 도와준다면 그러면 나는 좀 될 텐데. 아니에요. 아, 그게 힘이 아니에요. 오늘 정확하게 말하고 있는 것은 하나님이 너희의 힘이 된다. 하나님을 부르짖는 것이 너희의 힘이 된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입니다. 머리털은요, 나실인 규정에서 머리털이라고 하는 것은 제가 말씀드렸죠. 이 머리털은 자기를 가리잖아요. 삭도를 대지 않고 머리를 계속 기르면은 이 머리털이 자라나서 자기를 가리잖아요. 내 얼굴을 가리잖아요. 자기를 지우고 자기를 가리는 훈련, 훈련을 하는 거예요. 이와 같은 능력과 이와 같은 일이 이루어진 것은 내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하나님의 힘입니다. 그래서 내가 나타나는 게 아니라, 나를 가리워서 내가 나타나는 게 아니라, 다른 어떤 수단이 나타나는 게 아니라 오직 하나님이 나타나는 거죠. 나는 무익합니다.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나실인은 머리를 자르지 않아서 자기를 가리우는 거죠. 예, 그런 거죠. 오늘 마지막 이제 삼손이 어, 그, 그, 그래서 그 큰 집의 기둥을 무너뜨려서 많은 사람, 자기가 살았을 때 죽였던 사람보다 죽을 때에 죽인 사람이 더 많았다 오늘 말씀하시거든요. 이렇게 하나님의 영광, 영광이 나타났습니다. <clears throat> 여러분, 이 죽음의 메시지는 무엇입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얘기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이 떠났을지라도 하나님이 나, 나를 영영이 버리는 것이 아니다. 하나님이 이때에 나에게 임하지 아니했었더라도 그거는 하나님이 나를 버리신 증거는 아니다. 이런 거예요. 삼손이 두 눈 뽑히고 이와 같이 이 지경이 됐다고 해서 하나님이 버린 거 아니에요. 하나님의 영이 영영이 그를 떠난 게 아니에요. 마찬가지로 우리의 삶 가운데 좀 내가 고난당하고 내가 일이 잘 안 되고 내가 어려움을 당했다 해서 하나님이 여러분 버린 거 아니라는 거예요. 나 버린 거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영, 영이 나를 영영이 떠난 게 아니에요.
삼손은 영영이 하나님이 떠난 게 아니에요. 다시 그가 하나님을 부르니까, 그가 다시 하나님께 부르짖으니까 하나님이 그에게 다시 찾아오시더라. 이스라엘 백성들아, 너희들이 죄를 범하고 우상 숭배하고 이방 신 숭배하고 이렇게 하나님을 버렸을지라도, 그러나 영영이 하나님이 너희 버리는 거 아니다. 삼손의 죽음의 마지막 메시지 무엇입니까? 다시 하나님을 부르면 하나님이 너희를 찾아오신다. 너희는 다시 일어날 수 있다. 아, 이런 메시지가 되는 것이죠. 마지막 삼손의 죽음까지도 하나님은 삼손을 메시지로 사용하셨습니다. 이스라엘을 향해서 던지는 메시지, 다시 하나님을 부르면 하나님이 찾아오신다. 이런 메시지가 되는 것이죠. 아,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깊이 묵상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힘은 다른 데 있지 않습니다. 내가 생각하고 있는 그거, 그거 당신의 힘이 아닙니다. 여러분의 힘은 하나님이십니다. 힘의 원천은 하나님이십니다. 다른데 어떤 내가 살아날 어떤 그런 힘이 있는 게 아닙니다. 기도가 능력이고요. 부르짖는 게 능력이고 하나님을 만나게 되는 능력이죠. 오늘 이 말씀 생각하고 승리하시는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삼손의 마지막 모습을 통해서 메시지를 던지시는 하나님, 때로는 내가 하나님께 범죄하고 하나님을 떠나고 하나님을 실망시키지만 영영이 하나님이 나를 버리시는 것도 아니고 또 하나님이 나를 찾아오지 아니하시는 것도 아니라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내가 하나님을 부를 때에 하나님이 다시 나를 도와주신다는 사실을 오늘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 다른 것 의지하지 않게 하시고 오직 하나님만 의지해서 살아가는 저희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 다시 하나님을 부르짖는 기도의 시간을 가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